아, 이건 또 뭔 문제일까? 또 졸라 어려워 보이는데. 보면은 모서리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랑 중심이 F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가 있다. 아, 그럼 여기 이렇게 반지름이겠네, 그쵸? 저 뭐 그런가 봐. 근데 여기서 그러면 나는 좌표화를 하고 싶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너무 좌표하기 딱 좋게 생겼잖아요, 그쵸? 좌표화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좌표해 볼게요. 그럼 이 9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4 이렇게 되죠. 그쵸? 반지름이 2짜리고 중심이 지금 0,0,0이니까. 그러면은 여기 이 점들 다 좌표 잡을 수 있어요. 점 다 좌표 잡을 수 있는데 어떻게 잡냐면은 B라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요, 0, 0, 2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에 G라는 점의 좌표는 0, 2, 0 이렇게 되고요. 지금 얘가 y축이고 얘가 x축이고 얘가 z축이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은 이제 요 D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요, x축으로는 지금 뒤로만 마이너스 2 가고요. Y축으로는 이 앞으로 이만큼 가고요. Z축으로는 위로 이만큼 가니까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에 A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마이너스 2, 0, 2 이렇게 되죠. 그쵸? 그럼 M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A, D의 중점이니까 마이너스 2, 1, 2 이렇게 되죠. 그쵸? 그럼 M 잡았고, 그 다음에 또 지금 F가 0, 0, 0인 거예요, 지금. 그쵸? 그 다음에 N은 뭐야? 요 좌표. 자, 요 좌표가 뭐예요? 요 좌표? 요 좌표가 X축으로는 안 가고 Y축으로 이만큼 가고 Z축으로 이만큼 가니까 이렇게 되고, 그쵸? 그럼 또 얘랑 얘 중점이면 얘랑 얘랑 지금 중점이니까 마이너스, 자, N은 마이너스 1, 2, 2 이렇게 되죠. 그쵸? 자, 그러면은 지금 얘가 9가 얘 선분, 이 선분이랑 9와 만나는 점. 그럼 지금 F가 0, 0, 0이잖아요. 그쵸? 얘네들과 직선 세울 수 있고 직선 세울 수 있죠. 그쵸? 그럼 직선 세우면은 뭐는 뭐는 뭐 이렇게 직선 만들어질 거예요. 또 는 t하고 정리하면은 지금 x는 뭐 t 더하기 뭐, 뭐 t 더하기 뭐, y는 또 뭐 t 더하기 뭐 이렇게 되고, 또 z는 뭐 t 더하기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. 그럼 얘가 얘랑 만나는 점 찾아보시면 이제 뭐가 되냐면 여기서 지금 뭐야, 0이랑 얘랑 얘 갖고 직선, 얘 갖고 얘랑 얘 갖고 직선 만들어서 그 교점 찾으면은 그게 곧 P고요. 얘랑 얘 갖고 직선 만들어서 그 교점 찾으면 그게 곧 Q고요. 그쵸? 뭐 PQ 찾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수월해지죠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얘는 그렇게 쫄지 않으면 할 수 있어요.